안녕하세요. seika의 잡방의 세이카입니다. 오늘은 오늘은 역사적인 물건을 가져왔어요. 음, 어떻게 역사적인지는 제가 아는 대로 설명드릴게요. 어, 제가 매번 말씀드리지만은 전 따로 대본이 없어요. 그냥 제 머릿속에서 음, 머릿속에서 아는 대로 말을 하고, 하고 있기 때문에 혹시라도 틀린 음, 정보가 있을 수 있으니까 그 부분은 어, 잘 구분해서, 제가 너무 많은 걸 말하나요? 잘 구분해서 들어주셨으면 해요. 음, 총 세 개인데 일단 책부터 봅시다. 어, 칼 치우고. 일하는 세포, 집주인 사춘기 사 권입니다. 어, 일하는 세포가 굉장히 오랫동안 안 나왔어요. 그래갖고 전 삼 권으로 마무리가 된 줄 알았는데 사 권이 나오더라고요. 하마터면 만화 리뷰에서 리뷰할 뻔했어요. 하마터면. 저 완결된 것만 한다고 했잖아요. 음, 나오다가 중간에 멈춘 거라든지. 어, 굉장히 오랫동안 안 나왔는데 딱 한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사 권 기대되는, 이게 쉽게 말씀드리면 그냥 모에화의 저, 음, 정, 결정판이라고 해야 되나? 우리 몸속에 있는 적혈구 내지 백혈구라든지 여러가지 세포들을 이렇게 의인화해서 어떤 일이 일어나는지, 우리 몸속에서 어떤 일이 일어나는지 보여주는 거예요. 그러므로 읽어보면은 우리 몸이 어떻게 돌아가는지 정도는 최소한 알겠죠. 집주인은 사춘기 정말 재밌습니다. 어, 사 컷 만화인데 재밌어요. <laughs> 이거 애니메이션이 한 오 분짜리였나 십 분짜리 애니메이션으로 나왔는데 한 십이 화 정도로 애니메이션 이 기가 제대로 좀 나왔으면 좋겠어. 아즈망가 대하처럼 좀 내용을 모아서 제대로 된 애니메이션으로 나왔으면 참 좋겠는데 굉장히 재미있어요. 음. 이렇게 일단 만화책은 두 개 넘어가고요. 자, 역사적인 물건 드디어 들어갑니다. 우리나라 정식 명칭이 파이널 환타지예요. 어. 파이널 판타지도 아니고 화이널 판타지도 아니고 파이널 환타지입니다. 음. 어, 스퀘어가 그 컴퓨터 그래픽의 정점을 찍을 당시, 그러니까 그 뭐야 파이널 판타지 세븐하고 에잇 정도 시절에 어, 쓰리디만으로 영화를 하나 만들어냈죠. 그게 바로 이 파이널 환타지인데 내용도 굉장히 불친절하고요. 그리고 이걸 만드느라고 돈을 무지막지하게 써갖고 결국에는 스퀘어 에닉스라는 새로운 회사가 나오게 됐죠. 에닉스하고 합병을 하게 됐어요, 결국에는.
어. 원래 어떻게 보면 라이벌이거든요. 에닉스가 그 드래곤 퀘스트를 만들고 스퀘어가 그 드래곤 퀘스트에 어떻게 보면 그 뭐라고 해야 되나, 짝퉁? 표절을 해서 어, 파이널 판타지를 만들었는데, 나중에 이제 게임성이 달라지고 완전히 다른, 뭐라고 해야 되나, 다른 게임, 그러니까 서로 회사를 대표하는 게임이 됐는데 그 두 회사가 하나로 합쳐지게 된 계기를 만든 녀석이죠. 참, 비운의 작품이에요. 이게 나온 지가 굉장히 오래됐음에도 불구하고 가격이 안 떨어지고 있었는데, 이게 제가 언제였지? 지금으로 따지면 한 이십 년 전에 나온 것 같은데 기억이 언젠지 기억도 안 나네요. 뭐 이십 년 전에 블루레이가 있었을 리는 만무하지만요. 여튼 근데 얼마 전에 이게 팔천팔백 원으로 풀리더라고요. 그래서 낼름 샀죠. 얘는 살만해요. 음. 왜 위에, 위에 이런 게 있니? 왜 위에 이런 게 있지? 원래 옆에 있는데. 이거는 칼로 좀 뜯어내볼까? 이게 깔끔한 걸 좋아해서 이런 게 붙어있으면 싫어요. 아, 좀 뜯어줘라. 아, 제발. 됐다. 오케이, 됐어요. 어, 한순간 망친 줄 알았네. 자, 일단 사양 한번 보고 갑시다. 사양, 사양. 사양 어디 있니, 사양. 사양이 죄다 영어로 써있네. 음, 여기 보시면 일 점 팔오 대 일 비율에, 어, 영어 오 점 일 채널, 프랑스 오 점 일 채널 들어있네. 음, 자막은 영, 영어 스웨덴인가요? 이게 프랑스, 뭐 스페인, Chinese, Korean, 어, 포르투갈? 타이? 어, 하여튼 우리는 한국어만 있으면 되는 거죠. 백육 분이에요. 어, special feature도 잔뜩 있네요. 음. 안에 내용물을 보면, 어, 나온 지가 오래됐나? 보, 보통 케이스하고 다르네요. 이렇게 열고, 이렇게 열고. 어, 보통의 케이스하고 달라요. 이런 광고물은 필요 없으니까 버리고. 어, 초창기에 나와서 그런지 옛날에 나온 거구나. 음, 블루레이 한 장 있네요. 음. 어, 참. 자, 결국에는 이것까지 사게 되네요. 참. 여튼 비운의 작품. 비운? 아니면 불운? 비운? 뭐라 하여튼 별로 하여튼 <clears throat> 나름 의미 있는 작품이고, 음, 재밌는 만화책 두 권. 오늘 이렇게 했고요. 지금 어, 그 뭐지? 헬싱 십 권 이제 마, 마지막 권이 나오는 것 같아요. 아마 칠월 초에 이제 발송하는 것 같은데 그 박스까지 같이 보낸다고 해요. 수납 박스. 그래서 그것도 지금 주문해놨고, 지금 주문해놓은 게 몇 개 있는데 아직 그 시간이 안 돼서 안 나오더라고요. 어, 그것도 소개할 수 있도록 했고, 지금 제가 어제 철권을 잠깐 해봤는데 하, 스틱이 정말 어렵네요. 이 패드로, 패드로 철권을 배운 사람이다 보니까 이 저는 솔직히 아직까지는 듀얼쇼크로 철권하는 게 훨씬 더 잘 돼요. 일단은 그거는 좀 더 익숙해지면 영상도 같이 올릴 수 있도록 할게요. 플레이 영상까지, 스토리 영상이라든지. 음. 여기까지 seika의 잡방의 세이카였고, 다음 이 시간에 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